짬뽕 어디고 나발이고 김포 짬뽕은 이곳에서 종결합니다. 미스박 짬뽕인데요. 사연인 즉슨 골목식당이다 보니 홍보에 어려움이 많습니다. 또 제게 너무 광범위한 에스엔에스 마케팅 어떻게 알려야지 너무나도 막연합니다. 만 짬뽕만큼은 후회 안 하실 테니 꼭 들러주십시오. 오늘 사연이 김짬뽕의 짬뽕 어워드 취지에 가장 부합하는 사연이다 생각되는데요. 이곳의 시그니처 문어뼈 짬뽕 만 육천오백 원 먹어보겠습니다. 통문어 반마리에 왕따시 등뼈, 꽃게 반마리, 잘 볶인 채소류 오징어와 조개. 시그니처 값은 확실히 하는 것 같군요. 먹어보죠. 자, 먼저 통문어 다리부터 싹 해주니 아따마 숙회집이요. 자칫하면 즐길 수 있는데 야들야들한 폭발. 이번에는 등마루뼈 한입 싹 해주니 이번에는 감자탕집. 사장님 정체가 뭡니까? 마지막 꽃게 한입 싹 해주니 뭐야, 육수형이 아니잖아. 이 모든 게 상록아들 국물 한입 싹 해주니 백 퍼센트 뒷광고다 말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좋아. 화근대는 물론 문어와 등뼈, 닭육수, 육해공의 완벽한 밸런스. 이번에는 면발 한입 싹 해주니 쫄깃하면서 한층 더 깊어진 불내음. 요즘 김짬뽕의 짬뽕 어워드 화두가 가격 대비 훌륭한 구성이냐 아니냐인데 여러분 제가 봤을 때는 김포띠리의 사장님급으로 재료 변태시거든요. 긴말 않겠습니다. <laughs>